자, 걔를 봤는데 시청자 1이라 그러더라고. 2까지 장편으로 한 50분 찍어놓은 게 있는데 1만 해줄게. 1만. 짧게 다시 정신 좀 차렸으니까. 여기부터 볼게요. 상대 뭐 전개 쭉 받고 첫 패가 너무 좋아서 이건 사실 뭔 짓을 해도 이기는 패긴 해요. 일단은 첫 번째로 아쉬운 게 chain off 눌러놓은 건 좋은데 상대 핵심 몬스터가 뭘 찍는지는 봐주는 게 좋거든. 근데 마듀에는 있고 off에는 없는 카드는 보통 이상한 날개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 베아트리체라거나 그런 거. 저 조합에 갑자기 베아트리체가 나온다는 거는 베아트리체로 무조건 묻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는 거거든. 이 상황에서 베아트리체 뭐 묻었어? 디바이너 묻었잖아. 얘 효과를 디바인 살린 효과면은 드루이드 브룸을 한번 찍어봐가지고 아폴이라도 한번 뺐어야지. 그게 제일 아쉽다, 첫째로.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넘어갑시다. 아, 이놈의 이거 진짜. 여기서도 봐봐. 마스카가 있지? 마스카는 효과 언제 써? main phase에 써. 얘는 효과 언제 써? 상대에 의해서 필드를 벗어났을 경우에 써. 그리고 말참이는 자신 상대 턴이야. 이게 뭔 소리냐? 내가 턴을 받았을 때 chain on을 해놓고 standby phase에 말참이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지금 발동 안 되지. 그럼 내 main phase에 내가 뭐 떨구면은 얘로 상대가 확실하게 1드로를 받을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상대가 진짜 전개 잘해놓은 게 이거 지금 괴수도 못 던지거든? 제일 먹고 싶은 게 아폴인데 지금 아폴을 못 먹게 해놨잖아. 어쨌든 그래서 후아로스를 치면은 무조건 아폴이 한번 빠진다. 아폴이 안 빠지면은 2드로를 총합 받을 수 있다. 이번 턴에. 그리고 이 2드로가 후오마탄 기준으로 엄청난 변수가 될 수 있다. 라는 거지. 근데 네가 네 덱에 3전이 들어가 있잖아. 그지? 어, 여기 3전 있잖아. 그러면은 네가 3전을 의식한 플레잉을 하고 싶으면 얘를 메인에 치는 방법이 있어.
후아로스를 main phase 개시에 치고 들어가잖아. 그럼 체인에서 그냥 얘는 얘 효과 써버리면 그만이거든. 얘 효과로 그냥 리나 나오고 리나 효과로 그냥 소환했으니까 후아로스나 째껴놓을게요 하면서 그냥 아싸 후아로스 피했다 주를 할 수도 있고, 그것도 아니면은 그냥 앞을 딸깍하고 막을 수도 있어. 근데 아마 1드로 준다고 뭐 큰일 안 생기겠지 하고 안 맞고 그냥 마스카만 체인할 확률이 높아. 근데 그런 마스카가 발동했다는 건 뭔 소리야. 3정각을 줬잖아 너한테. 너 지금 명결파 있어가지고 3정각 안 나오잖아. 쟤들이 효과를 왜 쓸 거야. 그래서 강제로 3정각을 만들어가지고 명결 초용 치고 1소 3제 해가지고 컨탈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안전하게 킬각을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의식하고 플레이하면 편해. 그리고 소리는 좀 끌게요. 이거 녹화본을 들어봤는데 너무 크더라. 명결부터 치고 들어간 건 좋았어. 봐봐, 이것 때문에라도 무조건 1드로 받는 거라고. 너도 후아로스를 쳤으면. 그리고 자신 필드의 전사적 드래곤의 빛속성 의식 몬스터의 수까지잖아. 액트에 지금 도로곤 있잖아, 그지? 네가 여기서 두 번째로 잘못한 게 뭐냐면은 도로곤을 안 뽑은 거거든? 뭔 소리냐? 환주 몬스터 있잖아. 환주 몬스터랑 마스카를 먹을 게 아니라 요거 두 개를 먹든가 요렇게 두 개를 먹든가 해가지고 그게 나왔어야 했음. 얘랑 얘를 먹고 도로곤이 나와가지고 얘 효과로 소생하라 그러고, 그럼 상대 필드에 퍼미션도 빠지고 위강도 빠지는 거임. 필드라 나와. 얘는 줘도 돼요. 손성 한 장 줘봤자 사우라비스인데 그 사우라비스가 지금 크게 아프지 않다는 거야. 사우라비스 나와 사탕플러스 먹고 달리면 돼 라고 하면은 되는 배잖아 지금. 그러니까 네가 할 거는 도로곤을 뽑아. 그리고 도로곤 효과로 빛속성을 찍어. 그러면 내 필드도 지금 이거 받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그러고 달리면 돼. 세상 안전하게 달릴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거 케어하면서 얘가 잘못한 게 뭔지 알아? 카스파를 서치 효과에 체인에서 날렸으면 게임 끝났어 이거. 너 이거 어떻게 뚫을 건데? 이거 두 개 갖고. 그리고 어차피 마세대를 쓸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뭐를 하면 좋느냐? 상대 필드 마음이 3장이야 지금. 얘로 서치를 할 이유가 크게 없음. 덱 특수를 해도 돼. 그럼 덱 특수를 하면 뭘 할 수 있느냐? 덱 특수 몇 장에? 3장 하지. 지금 소환할 수 있는 거 뭐뭐 있어? 스타 캘러미티 카스파라 해가지고 3채 나오잖아. 맞지? 스타 캘러미티 독토로 해서 3채 나오잖아. 그럼 캘러미티를 남겨놓는 거야. 아니 카스파르, 스타 캘러미티 카스파르 3채 나오면은 캘러미티를 요 열에 남겨놔. 얘는 마음을 쓸 수 있게. 그럼 맥스가 이렇게 나오잖아. 드로곤이랑 스타나 카스파라가 여기 나오고 이거 두 개 먹고 피닉스 뽑아. 피닉스 덱 있잖아. 피닉스 효과로 얘를 깨고 one draw를 받아. 사고링크니까. 그리고 얘를 레퀴엠으로 바꾸고 레퀴엠 효과 써서 세켄치아 나오고, 세켄치아 효과 써서 융합하고, 융합하고 효과로 마스대 퍼오고 마스대 버리고 가져와서 트럭스 치고 캘러미티 밑에 트럭스 치면 카스파라가 살아나지. 그 상황에서 개체수가 2링크, 2링크가 남잖아. 그럼 내 필드에 여기 2링크 여기 2링크면은 엑세스든 사로스 각이든 좀 더 쉽게 나올 거 아니야. 이 상황에서 이제 요렇게 치웠으면은 뭐 더할 나위도 없겠지만 그거 아니면은 이제 이거 먹고 나오는 거임. 항상 순성 몬스터 최우선으로 먹어 치워놔. 안 그러면 뭔 일 생길지 모르니까 순성 몬스터 먹어 치우고 나오고, 그리고 필드 다 밀고 그런 식으로 했어도 된다. 그냥 뭔 짓을 하든 필드는 똑같이 밀려.
대신에 상대가 증지 드로우는 계속 봤을 거니까 이거는 얘가 드로우를 쳐가지고 버너처 멈춘 거지. 뭔 변수가 났을지 모르긴 했겠다. 나는 저렇게 달리는 덱이면 니비루 반쯤 배제하고 봐가지고. 어쨌든 저 판은 저런 식으로 끝났고 그 뒤는 무난무난했어. 잘했어. 요 판도 후아 증지 치는 건 좋았고, 아, 다음 판이네. 상대가 스탠이면은 사실 후아로스 정도는 스탠에 쳐놔도 괜찮아. 패 한 장 버린다 생각하고. 그래서도 나쁘진 않았을 거거든. 이건 증지가 사실 컸지. 여기서 네가 드러나야 될 버릇이 항상 사수 밑에 초과를 쓰셈. 그래야지 이제 내가 의식하고 계속 사수 밑에 총알을 써야지, 사수 밑에 총알을 써야지 해야지 네가 사수 트리거를 안 놓치고 쓸 수 있거든. 사수 밑에 발동이 안 되더라도 쓰는 거를 좀 생활화를 해놓고, 그냥 묘한 잘 시켰고, 삼재로 왜 패를 깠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증지를 썼으니까 깐 거 같아. 이러면은 상대가 결국 후열 위주 견제를 하고 싶다는 거고 핵잇이 없으니까. 그럼 저 후열에 무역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두면 좀 편할 거거든. 여기서 3맥스는 좋았어. 왜냐면은 무역애가 있다라는 걸 안 시점에서 회피할 수 있는 카드가 나왔으니까 저렇게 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잘못한 거.
카스파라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 나왔어야 돼. 수비 표시로. 봐봐. 여기 세트 뭔지 모르지? 카스파라가 여기 수비로 나와있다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나는 이제 요 오른쪽에서만 전개를 할 거야. 이 스타를 갖고 이제 옆 바꿔먹고 계속 전개를 할 거라고. 그럼 상당히 뭐 있어? 패 한 장, 세트 한 장 있잖아. 이 세트로 견제를 하려면 카스파르 트리거를 무조건 줘야 되는 거임. 근데 트리거 효과는 스타보다 카스파르가 세니까 카스파르가 이 앞에 나와 있어야 되는 거고. 내가 카스파르 트리거를 능동으로 터치할 수 있는 수단이 없잖아, 지금 패. 그렇기 때문에 카스파르 트리거 너 터쳐라? 너 터쳐라? 안 그러면 내가 나중에 알아서 가져와서 터친다. 이 생각으로 그냥 여기다 세워놓으면은 자동으로 봉인이 된다고, 여기가. 여기서 바로 스타 나왔지. 스타로 다시 한번 맥스 레퀴엠 하면서 개체값을 불리는 거임. 그냥 레퀴엠 해도 돼, 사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왜 맥스 레퀴엠을 하라고 하냐면, 이거 볼래? 데몬 스미스 레퀴엠을 한 달에 한 번밖에 소환할 수 없잖아, 지금. 얘 그런 거 없거든? 몬스터 효과만 사용 불가능이지, 뭐 소환은 턴제가 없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마사몬스터가 나올 때마다 max로 바꿔주고 max로 바꿔주고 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은 묘지에 비당마 개체수가 하나씩 쌓여. 그게 중요한 거고. 봐봐. 네가 레퀴엠을 썼어. 너 이거 지명자였으면 어떻게 할래? 너 여기서 멈추는 거잖아. 지금 드루이드는 있다라고는 하지만 드루이드는 없었어 봐. 이거 다른 그냥 두 번째 후아로스라고 생각을 해봐. 너 멈춘 거잖아, 그러면. 근데 여기 앞에 있어야지 최소한의 견제가 된다고. 요 플레이는 좋았어. 이거 많이들 까먹는데 이건 잘했고. 그리고 이 상황에서 굳이 드루이드 브룸으로 얘가 나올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세컨이 나올 필요가 없거든? 이걸 썼다라는 가정하에 그냥 이거 두 채 먹고 세컨이 나와. 세컨 융합을 쳐. 어차피 무한포현 같은 거였으면 진작 쳤어. 포현 아니란 거잖아 지금.
무한포용했으면 아까 리셋 요거 죽이는 효과에 썼다고 지금. 세켄이 나오고 세켄 효과를 융합을 치기 전에 드루이드 브롬을 제껴놓는 거야. 뭐를? 마세를. 얘를 제껴놔. 그럼 상대가 안 막을 거거든? 막아도 thank you지. 그 다음에 묘지에서 비상마 두 채 돌리고 링크몬스터 두 개 돌리고 라크리모사 나오고 라크리모사 효과로 마세대 퍼오고 마세대로 버리고 트락투스 가져오고 트락투스 발동하고 트락투스 발동하고 마타란 가져오고 패에 놀고 있는 후아루스 버리고 마타란 여기다 일수하고 이걸로 이제 전개를 하는 방법이 있음. 근데 위험 부담이 많이 커서 조금 더 고점을 볼 거면 그런 전개도 가능은 하다. 그런 방법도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이거 두 개 돌린 건 항상 정답. 그리고 항상 링크마커 막지 마. 뭔 일 생길지 모르니까 항상 링크마커 앞은 요런 데로 보내놔. 거야. 가장 먼 데로 보내놔. 그래야지 문제가 안 생김. 그려볼게. 네가 실수한 게 라크리모사 효과를 안 써도 되거든? 필드 진짜 빈약하잖아 지금. 그럼 뭘 하느냐, 라크리모사를 쓰지 말고 그냥 깨고 리틀나이트 폭발해서 제외하고 세켄티아를 묘지에서 효과를 써도 얘한테 장비를 시켜. 그럼 봐봐, 내가 수비표시로 나오라고 했잖아. 수비표시로 카스파르가 대상성으로 달고 있고 밑에 무한포용 세트해놓고 엔드 쳐. 왜냐면은 마음 발동 하면은 그냥 패 카음으로 때리고 몬스터 그냥 서렌 받으면 되고 패 상대 패 없잖아. 몬스터 효과 쓰면은 포용으로 막은 다음에 효과를 도미니트 들고 와가지고 확정 완막을 할 수 있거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1600 이나에 2000 카스파르에 세켄티아 달려있는 거면 절대 못 들으니까 세켄티아의 지명자를 만든다라는 그것도 줄여주지. 그지?
그리고 뭐 얘는 무난하잖아. 상대가 던진 거에 후아후아는 잘했고 패 진짜 좋다, 그지? 지금은 얘 케어를 다 할 수 있는 패니까 여기에 나온 건 좋고, 항상 상대 마음열도 의식해야 돼. 내가 케어가 불가능하면 피하고 케어가 가능하면 요 앞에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 그리고 여기서 봐봐. 백현 막았지? 드루이드 블룸 얘를 찍었잖아. 제외하고 특수 소환이라고. 제외가 안 되면 특수가 안 돼요. 댄싱 니들로 찍어버려. 댄싱 니들 얘랑 묘지 룰이 찍어버리면 상대 스미스기를 멈추잖아. 그럼 얘는 게임 끝날 때까지 스미스를 못 씀 이제. 근데 그러면 상대 패 공개 정보까지 하나 알 수 있잖아. 이번 턴에 이거 없는 거야. 그럼 패 한 장이랑 이것만 갖다 싸우면 되는데 얘 있으면 얘까지 뚫어야 되잖아. 얘를 뚫으면은 내 필드가 없어진다고. 그리고 이게 포형이라고 생각해보자. 내가 여기 쳤어. 체인 포형이요, 체인 카암이요 하면은 얘 효과로 카암까지 퍼올 수 있는 상황이잖아. 이 상황에서 댄싱 니들을 안 칠 이유가 없음. 그리고 카스파를 항상 수입 표시로. 그리고 뭐 요함을 했어. 좋아. 카무스 왜 뽑은 거야 여기서? 이거 두 채로 그냥 프리미어 피닉스 뽑은 다음에 피닉스로 니들 버리고 이거 깨고 세컨티아를 얘한테 수입 표시인 얘한테 장착하는 게 훨씬 세거든.
내 제트값 3개 투자한 사부스가 딸깍 한 방에 지웠잖아 지금. 근데 봐봐. 이렇게 했는데 상대패에 우라라 없었어 봐. 너 게임 졌어. 그러니까 내 패에 우라라 없었어 봐. 너 게임 졌다고. 이것도 라스트 원래 안 맞는 필드인데 라스트 맞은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물어볼게. 무효가 아닌 거 전턴에 확정 맞지? 무효였으면 진작 썼을 거니까. 카스파르 밑에 대시니드는 왜 안 써? 대시니드 써가지고 묘지에 있는 천배롱 파츠 째껴놓은 다음에 얘로 확정으로 카암 들고 오고, 아니면 도미니터 들고 오고, 그래 상대 파이도라나 차단장 깔리는 거 막을 수 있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맥스 나오고 맥스 효과로 덱 특수를 한 다음에 때렸어야지. 그리고 여타가 카암을 왜 써? 얘 있잖아. 카암을 지금 쓰는 거는 패를 빼는 거란 말이야. 패 빼지 말고 얘부터 쓰라고. 이러고 상대가 메인2에 카암 가져온 거 빠졌네 개꿀하고 갑자기 뭐 퀵드로 할지 어떻게 알아. 지금이야 뭐 라이프가 이렇지만은 항상 마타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내가 지정된 딱 하나만 막는다고 생각을 해. 그 전까지는 나머지 필드 기믹으로 버틴다고 생각을 하고. 와, 그래 이것까지 보자. 이것도 지금 사실 여기 나오는 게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 건 알지? 지금 세트가 5장인데 하나도 모르잖아. 유일하게 알고 있는 게 뭐야? 기장맘이야. 근데 기장맘이 있으면 우린 뭘 못해? 링크를 못해. 그러면은 가장 안전하게 게임하는 방법이 뭐다? 카스파를 기장맘 앞에 깔고 기장만 있는 요 열의 테라텍스를 치는 거임.
그래가지고 이제 최대한 내 필드 개체값을 불릴 수 있는 방향성으로 게임을 끌고 가야 돼. 얘로 이제 데스페라도 가져올 수 있으면 베스트인 거고, 아니어도 필드에 2개체 수 있으니까 맥스 나오고, 맥스 뭐 막히더라도 다른 거 하면 되고, 그런 식으로 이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카스파르 밑에 트락투스 쳤어. 그러면 상대 무역이 하나 날아올 거 아니야. 그럼 1, 2, 3. 너 여기가 포형이었으면 어떻게 할 거야? 너 지금 패포형해야 안 되잖아. 카스파르 밑에 트락투스 발동 체인 포형 지정해야 하면 너 그대로 말라서 졌어. 이래서 안전열이 있는 상황에서 무조건 안전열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안전열 자리를 먹고 있을 게 아니라 얘는 요런 데 박아놓고 이제 포형 썼으니까 포형 쓰기 헷갈리잖아. 그럼 포형 열에 그냥 박아놔, 룰을. 여기 못 쓰는 열이니까 이제. 보통 여기서 무효가 날아오는데 이건 상대가 잘했지. 상대 라이프 4000이잖아. 공격으로 나와 이러면. 봐봐. 1300, 1900, 그럼 3200이잖아. 마타 하나만 살리면은 상대 라이프 100 남아. 이 상태로 링크 2 해가지고 프로이어 피닉스 나오면 게임 끝나대. 이거는 상대가 좀 무리를 많이 했다. 어쨌든 설명해 줄 건 이 정도인 것 같고, 나머지 복귀는 니거 아니라니까 이거는 나중에 좀 해줄게. 요 첫 판이 전개를 좀 나쁘지 않게 했더라고. 좀 실수한 게 막판에 좀 크게 했긴 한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아쉬웠고 이기긴 했지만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숙련도 많이 요구하는 덱이기도 하고 머리 아픈 덱도 맞고 게임 할 때마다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도움 됐으면 좋겠고, 장기적으로 한 건 내가 지금 좀 졸린 상태에서 뭐라 뭐라 한 거라 가지고 좀 볼 건 보고 말 건 말고 질문 있으면 갤로.